세상 모든 인사이트 요약, 이것만 알면 끝. 기후변화와 코로나 팬데믹 영향으로 강세를 띠었던 국제곡물과 식료품 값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 전례 없이 치솟아 세계적인 근심거리가 되었는데요. 이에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도 좋은 품질의 채소를 공급할 수 있는 스마트팜을 주목하고 있어요. 발빠르게 진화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도 다소 변화가 더딘 축에 속했던 농업 분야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첨단 기술과 디지털 인프라를 기반으로 혁신하는 애그리테크에 대한 관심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애그리테크는 농업의 기술을 접목한 분야로 국내에서는 스마트 농업이라는 표현으로도 통용돼요. 스마트 농업은 농업 관련 모든 분야의 정보통신 기술을 융복합해 농산물 생산의 정밀화, 유통의 지능화, 경영의 선진화를 창출하는 것을 뜻해요. 대표적으로 스마트팜, 실내 수직농장, 자동화 로봇, 농업용 드론, 자율주행 농기계 등이 있어요. 기존의 관행적 농업만으로는 현재 환경 관련 문제 해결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특히 농업 분야에 적극적인 첨단 기술의 도입이 필요하다고 해요. 아직 발전될 여지가 많이 남아있는 스마트 농업. 더 자세한 내용은 인사이트에서 확인해 보세요. 지금까지 유데미였습니다.